작년 여름 때 이 공연을 리딩을 처음으로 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무대에 있다라는 것을 상상을, 빠른 시일이 이렇게 올 줄은 몰랐었는데 또 그렇게 기다리고 또 연습을 하다 보니 어느새 정말 이렇게 공연을 올려버렸네요. <laughs> 그때 이 작품을 처음 만났을 때가 참 생각이 많이 났었어요. 정말 음악도 너무 좋고 이런 내용들이나 2인극으로서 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것들, 그리고 연출님께서도 지금은 이렇게 무대가 다 실현이 되어 있지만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상상만 하고서 리딩을 해보거든요. 리딩을 할 때. 그래서 그 무대가 이렇게 실현되고 또 객석까지 이렇게 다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 저희가 드디어 비로소 그 리딩 공연이 시작되었을 때 이 공연이 지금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. 다 만들어진 것 같고요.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더 조금 조금씩 다듬어가면서 더 세련되고 더 멋진 작품이 될 수 있게 저희가 다듬는 일을 할게요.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저쪽에서 건너와서 좀 산책하기 좋을 거예요. <laughs> 네, 여기 이쪽 동네 와보니까 맛있는 것도 많고 또 색다른 데도 많고 하니까 날씨 좋으니까 친구들 데리고서, 지인분들 데리고서 혼자 오시지 마시고 같이 손잡고 여기 놀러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이렇게 많이 떨리는 첫 공연을 잘 마쳤고요. 고생했고요.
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네, 저희는 또 다음 공연을 준비하며 다음에 만나는 그날을 또 기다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 소란스러운 나의 서림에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 즐거운 하루 또 되시고 즐거운 <laughs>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리 또 만나요.
안녕.